이곳의 열기는 너무나 강렬하여 지평선을 휘게 하고 공기를 반짝이는 빛의 물결로 바꿉니다. 이곳은 여름이 마치 용광로 안에 서 있는 것 같고 모래가 신발을 태울 듯 뜨거우며 비는 먼 꿈에 불과해야 할 땅입니다. 하지만 이 불타는 사막의 한가운데서 눈이 내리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거대한 돔 안에서 아이들이 얼음성을 쌓는 것을 볼 수 있고 밖에서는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느껴보지 못할 온도로 기온이 치솟습니다. 이곳은 아랍에미리트입니다. 자연의 법칙을 보고 단순히 다시 쓰기로 결정한 나라입니다. 드론으로 폭풍이 조작되고 바다에서 섬이 조각되며 한때 침묵만을 간직했던 모래 언덕에서 럭셔리가 솟아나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는 현실이 휘어지고 논리가 흔들리며 불가능이 일상이 되는 세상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불타오르고 숨쉬는 사막, 불가능한 국가의 풍경. 아랍에미리트에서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바람이나 햇빛이 아니라 사막 자체의 무게입니다. 너무나 광활하고 거친 풍경이라 살아있는 듯 느껴집니다. 모래 언덕은 마치 파도 중간에 얼어붙은 황금빛 바다처럼 솟아오르며 대륙을 가로지른 바람에 의해 조각되었습니다. 그들은 자비 없이 지평선까지 뻗어 있으며 매일 아침 변하는 끝없는 패턴으로 물결칩니다. 마치 지구가 조용히 자신의 뼈대를 재배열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름에는 기온이 거의 신화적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치솟습니다. 땅에서 보이지 않는 불처럼 열기가 뿜어져 나와 소리를 삼키고 시간을 늦춥니다. 공기조차 무겁게 느껴지며 옅은 하늘로 사라지기 전에 나선형으로 춤추는 모래 입자로 가득합니다. 어떤 오후에는 사막 바닥을 가로질러 신기루가 반짝입니다. 수많은 호수가 몇 초 만에 나타났다가 사라지며 여행자들에게 이곳이 환경 자체가 마음에 장난을 거는 곳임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잔혹함에도 불구하고 사막은 비어있지 않습니다. 낙타들은 고대 대상로를 따라 방황합니다. 가시덤불은 끈질긴 회복력으로 생명에 매달립니다. 매들은 절벽 위를 날아다니며 모래 위에서 움직임을 찾습니다. 그리고 침묵 속에는 이상한 종류의 평화가 있습니다. 너무나 깊어서 다른 세상처럼 느껴지는 고요함입니다. 이것이 마천루가 생기기 전, 인공비가 내리기 전, 바다에서 섬이 조각되기 전에 아랍에미리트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길들이기에는 너무 가혹하고 거주하기에는 너무 극단적이었어야 할 땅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인류 역사상 가장 특별한 변화 중 하나가 펼쳐질 무대가 되었습니다. 모래 속의 탑, 자연에 맞서는 건축.
위에서 보면 아랍에미리트의 현대 도시들은 거의 비현실적으로 보입니다. 마치 누군가 고대 사막 위에 미래적인 모형을 올려놓고 치우는 것을 잊은 것 같습니다. 한때 염소 발자국과 대상의 흔적만 보였던 모래에서 유리탑들이 곧게 솟아오릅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세계에 알려진 강철과 유리 바늘로 마천루라기보다는 중력과 열에 직접 던져진 도전처럼 보입니다. 그 주변에는 한때 매와 뜨거운 바람만이 차지했던 하늘을 향해 고층 빌딩 숲이 뻗어 있습니다. 해안선에는 인공섬들이 완벽한 야자수 모양으로 휘어져 있으며 그 윤곽은 너무나 정밀하여 우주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빌라, 호텔, 해변은 얼마 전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땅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며 한 알 한 알 만들어지고 바다로 밀어넣어 조각되었습니다. 이 도시들 안에서는 공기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밖의 사막이 혹독한 태양 아래서 타오르는 동안 작은 마을 크기의 쇼핑몰을 통해 시원한 공기가 흐릅니다. 벽 뒤에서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 끊임없이 작동합니다. 거대한 에어컨, 반사 유리, 열을 적처럼 밀어내는 특수 재료들. 쇼핑 단지의 한 구석에서는 인공 슬로프를 미끄러져 내려가는 스키어들에게 눈이 부드럽게 내리고 두꺼운 재킷을 지퍼로 잠근 채 불과 몇 미터 떨어진 야외 주차장에서는 차들이 뜨겁게 달궈집니다. 이것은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가장 혹독한 기후조차 인간의 상상력에 복종하도록 강요할 수 있음을 증명하기 위해 사용된 건축입니다. 생존과 과잉의 맛. 아랍에미리트의 모순적인 요리. 아랍에미리트의 음식은 건물들이 말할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스노우돔과 유리탑이 나타나기 훨씬 전부터 식사는 사막의 잔혹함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여러 세대 동안 사람들은 땅이 제공할 수 있는 것으로 생존했습니다. 녹은 호박처럼 달콤한 대추야자, 해안에서 가져온 말린 생선, 한 끼 식사를 대체할 만큼 풍부한 낙타 우유, 그리고 고대 교역로를 통해 거래된 향신료로 천천히 요리된 스튜. 모든 요리는 부족함에서 태어났고 열기, 가뭄, 그리고 모래 언덕을 가로지르는 긴 여정 동안 지속되도록 고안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나라의 요리는 마치 다른 우주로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주요 도시를 걸어도 모든 대륙의 맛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인도 카레, 일본 스시, 레바논 그릴, 이탈리아 트러플, 그리고 네온 불빛으로 빛나는 미국식 식당들. 이민은 식사 문화를 거의 모든 식사가 다른 곳에서 온 글로벌 모자이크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의 모순을 진정으로 드러내는 것은 극도의 사치입니다.
진짜 금조각이 뿌려진 카푸치노를 마시거나 수천 마일 떨어진 바다에서 공수해온 해산물을 주문하거나 음식이라기보다는 보석처럼 보이는 디저트를 맛볼 수 있습니다. 미슐랭 스타 셰프들은 사막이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영역으로 창의력을 밀어붙이는 메뉴를 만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치스러움 아래에는 조용한 구석, 가정집, 그리고 축제에서 제공되는 전통 요리들이 남아 있습니다. 향긋한 마크부스, 부드러운 양고기 우지, 손으로 찢어 먹는 따뜻한 카미르 빵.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이 함께 어우러져 나라 자체를 반영하는 식사 문화를 만듭니다. 생존 본능과 무한한 야망의 조화, 극단으로 정의되는 땅에서도 음식이 과거와 가능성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불가능을 살다 아랍에미리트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것들. 아랍에미리트를 이해하려면 단순히 관찰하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느껴야 합니다. 이곳의 삶은 너무나 날카로운 대비 위에 세워져 있어 거의 비현실적으로 보입니다. 도시 밖으로 나가면 사막의 침묵이 두꺼운 담요처럼 당신을 감쌉니다. 모래는 모든 방향으로 부드럽고 황금빛으로 펼쳐져 있으며 곧 고요함을 깨뜨릴 엔진 소리를 기다립니다. Dune bashing은 단순한 스포츠 이상입니다. 그것은 땅을 정복하는 의식입니다. 운전자들은 거의 수직에 가까운 경사면을 오르고 정상에서 잠시 멈춘 다음 승객들이 두려움과 기쁨을 동시에 비명 지르는 가운데 먼지 구름 속으로 돌진합니다. 밤에는 사막이 완전히 다른 것이 됩니다. 별들은 도시 어디보다 밝게 빛나고 추위가 조용히 스며듭니다. 캠프파이어가 타닥거립니다. 아랍 커피가 금속 주전자에서 끓습니다. 바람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으며 땅의 고대 영혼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러나 짧은 거리를 이동하면 갑자기 얼음의 세계에 들어서게 됩니다. 거대한 돔 안에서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아이들은 눈싸움을 하며 뛰어놀고 방문객들은 사막 한가운데 지어진 인공 슬로프를 미끄러져 내려가기 위해 스키를 착용합니다. 나라의 더 깊은 곳에서는 항공기와 드론을 사용하여 구름에 씨앗을 뿌리고 사람들은 자연이 거의 비를 내리지 않는 곳에서 비가 내리는 것을 봅니다. 도시에서는 기후 조절이 되는 쇼핑몰, 해변 산책로, 그리고 모든 대륙의 목소리로 가득 찬 시장에서 일상이 펼쳐집니다. 아드레날린, 평온함, 그리고 인공적인 경이로움의 이러한 혼합은 마치 다른 현실에서 짜깁기 된 듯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어냅니다. 각각은 사막 국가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당신의 인식을 도전합니다.
진주에서 마천루까지 한평생에 압축된 역사. 아랍에미리트의 역사는 거의 불가능하게 느껴지며 마치 누군가 문명 전체를 빨리 감기한 것 같습니다. 불과 몇 세대 전만 해도 이곳의 삶은 바람과 조수의 리듬에 맞춰 움직였습니다. 해안을 따라 진주 잠수부들은 따뜻한 탄 걸프 해역으로 뛰어들어 굴껍질 속에 숨겨진 보물을 찾으며 숨을 참았습니다. 내륙으로 더 들어가면 베두인 부족들은 낙타와 함께 사구를 건너며 기억보다 오래된 별과 이야기를 따라갔습니다. 마을은 작았고 산호석과 야자수잎으로 지어졌으며 부유함이 아닌 공동체와 생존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십 세기 중반 모든 것의 기반이 흔들렸습니다. 사막에서 병에서 풀려내, 풀려난 지니처럼 석유가 솟아났고 세상은 거의 하룻밤 사이에 변했습니다. 조용했던 어촌 마을은 무역의 중심지로 성장했고 놀라운 속도로 새로운 도시들이 솟아났습니다. 모래만 펼쳐져 있던 곳에 도로가 나타났습니다. 항구가 확장되고 공항이 개설되었으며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도착했습니다. 엔지니어, 건축가, 몽상가들, 각자 국가의 변화에 한 조각을 더했습니다. 리더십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에미리트의 통치자들은 지평선 너머를 내다보며 국가가 오직 석유에만 의존하지 않을 미래를 상상했습니다. 그들의 비전은 교육, 관광, 문화, 그리고 다른 어떤 곳에서도 불가능해 보이는 미래지향적인 프로젝트 등 모든 것을 형성했습니다. 오늘날 두바이나 아부다비를 걸을 때 여전히 과거의 조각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좁은 골목이 있는 오래된 수크, 가을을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전통 보트, 그리고 한 세대만에 사라진 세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가족들. 아랍에미리트의 역사는 변화가 번개처럼 빠를 수 있지만 여전히 사막의 조용한 회복력에 뿌리를 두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사막과 세계의 얼굴, 아랍에미리트의 사람들. 아랍에미리트는 인구가 어떤 스카이라인보다 더 복잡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나라입니다. 사막의 원래 자손인 에미라티들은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작은 부분만을 차지하지만 그들의 존재는 모든 것을 형성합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부족의 뿌리, 깊은 가족 유대, 그리고 환대를 중심으로 하는 문화적 규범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에미라티 가정에서는 손님들이 거의 의식적인 따뜻함으로 대접받습니다.
대추가 먼저 나오고 이어서 빛나는 금속 주전자에서 따라지는 풍부한 아랍 커피가 나오며 각 제스처는 주변 도시보다 오래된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밖으로 나가면 세상은 즉시 확장됩니다. 그 어떤 비슷한 규모의 나라보다도 아랍에미리트는 여러 나라의 모자이크가 되었습니다. 노동자, 요리사, 교사, 엔지니어, 기업가들이 전 세계 각지에서 옵니다. 인도, 필리핀, 이집트, 파키스탄, 나이지리아, 유럽 등 각 공동체는 자신만의 언어, 의식, 풍미를 가져와 수십 개의 문화가가 같은 동네에서 공존하는 사회적 구조를 만듭니다. 시장을 걸으면 수십 가지 방언으로 된 대화를 듣고 세 대륙의 향신료 냄새를 맡으며 세계적인 다양성을 반영하는 얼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풍요로움 아래에는 대조의 층이 존재합니다. 일부 주민들은 슈퍼카를 몰고 대리석으로 장식된 쇼핑몰에서 쇼핑하며 극도의 사치를 누립니다. 다른 이들은 뒤에서 오랜 시간 일하며 대부분의 관광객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나라를 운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공유된 목적 의식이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가 미래를 빠르게 건설할 수 있는 곳이라는 믿음입니다. 사막 유산과 세계적인 에너지의 이러한 혼합 속에서 사람들 자체가 가장 놀라운 변화에 이어 변화의 예시가 되며 정체성이 차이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나란히 유지함으로써 성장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유리도시의 믿음, 변화하는 국가를 지탱하는 의식. 모든 반짝이는 탑, 인공섬, 그리고 인공폭풍 속에서 아랍에미리트의 삶을 형성하는 가장 깊은 힘은 보이지 않지만 항상 존재하는 것입니다. 믿음. 이슬람은 매일의 리듬에 짜여져 행동을 인도하고 가치를 형성하며 미래를 향해 질주하는 사회를 지탱합니다. 하루에 다섯 번 기도 소리가 교통과 건설 소음 위로 울려 퍼지며 고층 빌딩에 부딪혀 연속성을 조용히 상기시킵니다. 주변 환경이 아무리 현대적으로 변하더라도 그 소리는 현재를 수세기 동안의 전통과 연결합니다. 모스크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일부는 작고 소박하며 다른 일부는 복잡한 돔, 터키석 모자이크, 그리고 사막 하늘을 반영하도록 설계된 안뜰을 가진 숨막히는 건축 작품입니다. 금요일에는 가족들이 공동 예배를 위해 모여 사회적, 경제적 경계를 넘어선 단결감을 공기로 가득 채웁니다. 라마단 기간 동안 도시들은 변모합니다. 낮은 느려지고 밤은 더 밝아지며 해질녘에는 공동체가 단식을 깨기 위해 긴 음식 테이블이 나타납니다. 문간에는 등불이 빛납니다. 시장은 늦게까지 문을 엽니다.
따뜻한 밤, 공기 속에 평화로운 축제의 느낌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의 영적 풍경은 종교적 의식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사막 자체의 정서적 무게를 지닙니다. 베두인 시, 이야기, 매 사냥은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혹독한 풍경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던 조상들을 기리는 신성한 에너지를 가진 문화적 관습입니다. 마즐리스 모임은 사람들이 함께 이야기하고 성찰하며 현대 생활이 침식할 수 있는 유대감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속도와 재창조로 정의되는 국가에서 믿음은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사회를 뿌리내리게 하고 강력한 변화의 힘에 맞서 안정시키며, 아랍에미리트가 아무리 변모하더라도 그 정신은 시대를 초월한 무언가에 고정되어 있음을 모두에게 상기시킵니다. 재창조된 사막의 역설, 논리가 실패하고 경이로움이 시작되는 곳. 아랍에미리트를 완전히 이해하려면 그 역설에 직면해야 합니다. 그 나라를 현실 사이에 매달린 장소처럼 느끼게 하는 날카롭고 거의 믿을 수 없는 모순들입니다. 지구상 어디에서도 찌는 듯한 더위에서 몇 분 안에 눈이 내리는 세상으로 걸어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른 어떤 사막 국가도 자연이 의도하지 않은 비를 만들기 위해 드론으로 구름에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인공비는 아침 햇살에 아직 따뜻한 도로에 튀어오르며 공상과학 소설처럼 비현실적인 장면을 만듭니다. 사치와 단순함은 어디에서나 충돌합니다. 한 동네에서는 슈퍼카가 사막 하늘보다 더 밝은 보석을 파는 부티크를 지나갑니다. 짧은 운전거리에는 흰색 칸두라를 입은 노인들이 작은 카페 밖에 앉아 수십 년 동안 그래왔듯이 차를 마시고 보드게임을 합니다. 스마트 카메라를 사용하는 첨단 경찰 순찰대는 여전히 개방된 지형을 가로지르는 낙타 행렬과 같은 거리를 공유합니다. 미래와 과거는 공존하며 서로를 지우지 않습니다. 심지어 땅 자체도 모순 속에 존재합니다. 야자수 모양의 인공섬은 한때 파도와 바람만 있던 물 위에 떠 있습니다. 손대지 않은 고요하고 고대적인 사구 옆에는 거대 프로젝트가 솟아납니다. 국가의 인구는 압도적으로 외국인이지만 그 문화적 정체성은 깊고 분명하게 에미라티입니다. 이러한 대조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사막 국가가 무엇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정을 도전하는 세상을 건설했습니다. 여기서는 불가능한 것이 거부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설계되고 자금을 지원받고 건설되며 사라집니다. 그리고 날카롭고 숨막히는 이러한 모순 속에서 아랍에미리트의 진정한 특성이 드러납니다. 영혼을 잃지 않고 현실을 구부리기로 결심한 곳입니다.
미래를 선택한 사막, 마지막 성찰. 해가 사구 뒤로 지기 시작하면 아랍에미리트는 거의 꿈결 같은 곳으로 변합니다. 모래는 짙은 주황색으로 변하고 유리타워는 녹아내린 금속처럼 희미해지는 빛을 반사하며 잠시 동안 나라는 과거와 미래 사이에 멈춰 있는 듯 보입니다. 사막의 고요함이 도시의 불빛과 만나는 이 시간에 유에이이의 진정한 정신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땅은 운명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기후, 지리, 역사에 의해 정해진 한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스스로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한때 소금, 모래, 작열하는 바람 외에는 거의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던 풍경에서 유에이이는 너무나 거대한 가능성의 비전을 만들어내어 전 세계의 기대를 재편했습니다. 텅 빈 하늘에서 비를 요구하고 바다에서 섬을 만들고 뜨거운 열기 속으로 타워를 세우고 전 세계가 함께 와서 건설하도록 초대했습니다. 번개처럼 빠른 속도로 변화, 변화를 수용하면서도 유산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사막의 눈, 전통 옆에 럭셔리, 미래적인 거리에서 울려 퍼지는 고대 의식 등 모든 모순을 통해 이 나라는 독특한 정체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가장 오래 남는 것은 장관이 아니라 느낌입니다. 떠난 후에도 오랫동안 이 장소가 당신과 함께한다는 느낌. 황혼에 빛나는 사구의 기억, 고층 빌딩 사이로 울려 퍼지는 기도 소리, 끊임없이 스스로를 재창조하는 국가의 웅성거림. 사막으로 남기를 거부한 사막을 한번 목격하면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자연 자체를 거스르는 곳에서 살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여정이 즐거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고 알림벨을 누르고 역사와 흥미로운 장소를 좋아, 좋아하는 사람과 이 비디오를 공유해주세요.